게임 같은 거 하나 개발하려고 그러면 정말 한 주에 오십이 시간이 아니라 주 어? 백이십 시간 일해야 된다.
기업을 하는 분들이 의욕을 잃지 않도록 기업인들의 그 경영 의지를 좀 위축시키는.
국민 안전은 국가의 무한 책임입니다.
시장에서 토사가 무너져 노동자 세 명이 매몰되는 사고.
안전벨트에 줄에 감겨 숨졌습니다.
정부가 연구를 의뢰한 미래노동시장 연구회가 오십이 시간 근무제 등에 대한
엠지 세대들은 뭐 부회장 나와라, 회장 나와라. 뭐.
주무부처도 아닌 기획재정부가 이 법을 고치라고. 고용노동부는 오늘 오후 서울의 한 호텔에서 중대재해처벌법 개정
실질적으로 화재는 줄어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요.
주 일요일로 지정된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.